안녕하세요. 뉴스닷입니다. 요새 문 대통령이 조해주 선관위원회 사퇴를 반려시키면서 노골적으로 알박기를 해가지고 차기 대선을 편파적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이런 논란이 일고 있는 가운데 정치권에서는 청와대가 선관위 내부 규정을 고쳐가지고 대선에 개입까지 하려고 한다라는 이런 말까지 돌고 있습니다. 청와대가 의심스러운 행동을 한 정황이 어느 정도 확인이 되면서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관련 소식을 보면은 이번에 국민의힘의 김도읍 의원실에 따르면은 청와대 인사수석실 소속의 김모 행정관이 지난해 11월 23일에 선관위 행정국제과에다가 2010년 이후 위임 전결 규정 개정 사안을 요구했고, 청와대 측에서 이러한 요구를 할 때 공식 문서를 통해서 요구한 게 아니라 유선 전화를 통해서 이와 같은 요구를 해가지고 이례적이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 정치권이라든가 선관위 측에서는 김 행정관이 이런 식으로 자료 요청을 한 것은 형식적인 면이라든가 내용 면에서 이례적이고 의심을 받을 만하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으며, 문정부가 출범한 2017년 5월부터 지난해 연말까지 청와대가 선관위에 요구한 자료는 165건이었는데 이 중에서 164건은 인사검증을 위한 업무 요청이었고, 또 자료를 요청하는 방법도 164건 모두 다 대통령 비서실장 명의의 공문으로 요청을 했는데 이번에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얘기할 필요도 없이 공문으로 자료 요청을 하면은 이게 발송 기록이 다 남고 공식적으로 기록이 남기 때문에 이번에 유선전화로 이와 같은 요구를 한 것은 사실상 청와대 측에서 뭔가 그 꼬리를 남기기 싫어가지고 흔적을 남기기 싫어서 이번에는 예외로 전화로 요청을 한 것이 아닌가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선관위 내부에서도 여태까지 청와대가 요구했던 자료들 같은 경우에는 인사검증을 위한 업무 요청 자료였는데 지난해 11월 달에 요구한 자료만 위임 전결 규정 관련 자료였다면서 그동안 요청했던 자료하고 완전히 다른 자료를 요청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자료 요청도 유선 전화로 이뤄져서 형식적인 요건도 갖추지 못해서 부적절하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정치권에서는 청와대가 이런 식으로 자료를 받아간 것을 두고 선관위 상임위원회 위임 전결 권한을 늘리기 위한 사전 자료 수집 차원이 아니냐라고 해석을 하고 있고, 중앙선거관리위원 9명은 헌법에 따라서 대통령이 임명하는 3명, 국회에서 선출하는 3명, 대법원장이 지명하는 3명으로 구성이 되는데, 이들 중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위원장하고 상임위원은 관례에 따라서 각각 대법원장하고 대통령이 지명을 하게 되어 있고, 관례적으로 위원장은 대법관 중에서 뽑히기 때문에 상임위원이 선관위 업무에 실질적으로 관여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이 정치권의 의견이며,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최종 결정권자는 기관장이 위원장이기 때문에 어떤 업무와 관련해서 따로 위임 전결 규정이 없다면 위원장의 결재가 필요하고, 쉽게 말해서 상임위원에게 위임 전결된 업무가 많아야지 상임위원회 권한이 강해지는 것이며, 청와대 측에서는 상임위원회 권한에 대해서 한번 싹 다 검토를 해보고 어떤 식으로 대선 플랜을 짜야지 여권 진영에게 유리한 쪽으로 대선판을 끌고 갈 수 있을 것인가 분석하기 위해서 이러한 자료를 요청한 것이 아닌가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리고 여권 일각에서는 조해주 상임위원이 취임 후에 기대만큼 여권에 부응하는 이런 유리한 성과를 내지 못한 것은 결재권이 없었기 때문이라는 이런 인식도 있다라고 한다라고 전하고 있고, 결국 청와대가 위임 전결 규정의 개정 내역을 살펴보는 것은 이러한 인식과 맞닿아 있으며 대통령의 영향을 직간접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 상임위원회 권한을 늘리거나 또는 구체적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이러한 일을 한 것이 아닌가라는 이런 의구심이 야권에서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친여 성향으로 논란을 빚어온 조해주 상임위원이 최근에 임기 만료에 따라 가지고 낸 사표 같은 경우에는 문 대통령의 반려한 일이 지난 19일에 언론의 보도로 알려지면서 야권에서는 조해주 상임위원은 비상임위원으로 돌리고 새로 상임위원을 임명을 해서 선관위원 중에서 친여 성향을 늘리려는 시도가 아니냐라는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고, 실제로 조해주가 빠진 자리에 새로운 상임위원으로 거론되고 있는 인물들 같은 경우에는 친여 성향인 것은 당연하고 선거에 대해서도 빠삭하게 잘 알고 있는 인물들이 물망에 오르고 있는 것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리고 김도읍 의원실에 따르면 2012년 이전까지는 상임위원회 전결 권한이 막강했고 주요한 기본 방침이라든가 계획 수립 및 시행부터 선관위 규칙과 훈련 예규의 재개정 및 폐지, 위원회에 상정되는 안건이라든가 공직선거의 중요 계획 수정 또는 변경 권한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며, 또한 선거법 위반 행위 예방 및 감시 단속 기본계획, 주요 선거 때 관계 법령 위반 혐의에 대한 의견 표시에 이르기까지 권한의 폭이 굉장히 넓었습니다. 하지만 2012년 12월 달에 선관위 규칙 개정을 통해서 위원장을 보좌해가지고 사무처의 사무를 감독하는 것으로 상임위원회 역할이 바뀌면서 권한이 대폭 축소가 되었는데요. 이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권 진영에서는 조해주를 상임위원으로 꽂았지만은 기대만큼 역할하지 못했다라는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김도읍 의원은 헌법상 독립성이 보장된 선관위의 내부 규정을 들여다보는 것만으로도 독립성이 지금 심각하게 침해된 것이라고 주장을 했고, 위임 전결 규정은 내부 규정으로서 청와대가 개정에 관여할 수도 없고, 또 김도읍 의원은 청와대 김 행정관의 이번 자료 요구는 윗선인 김혜숙 인사수석이라든가 그 위에 문 대통령의 지시가 있지 않고서는 도저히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면서 행정관 스스로 선관위 내부 규정을 들여다볼 이유가 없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고, 또 김도읍 의원은 김혜숙 수석은 본사안과 관련해가지고 문 대통령에게 어떠한 지시를 받았고 김 행정관에게 어떤 내용을 보고 받았는지 해명을 해야 할 것이라고 지적을 했으며, 야당 측에서는 청와대가 납득할 수 있는 해명을 내놓지 않을 경우에는 가만히 있지 않겠다라고 지금 벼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야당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김혜숙도 여자 조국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문재인이 굉장히 끼고 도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 문 대통령이 변호사 시절 때부터 같은 법무법인 소속의 변호사 활동을 해가지고 복심 중에 복심으로 불리는 인물이며, 능력이 없는 것도 조국이랑 비슷해가지고 인사 검증을 할 때마다 참사를 빚어가지고 여기저기에서 항상 비판을 받았고 경질해야 된다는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문 대통령이 지금 끝까지 안고 가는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김혜숙입니다. 아무튼 뭐 국민의힘의 양준인 대변인도 청와대의 이번 자료 요구 행위는 선관위를 통제하려는 시도라고 비판을 했고, 대선이 50일도 남지 않은 지금 상황에서 조해주 상임위원회 임기를 연장을 하고 내규에 간섭하는 등 선관위 통제를 강화하려는 청와대의 저의가 무엇인가라고 물었으며, 오얏나무 아래에서 가끔도 고쳐 쓰지 말아야 하는 법인데 청와대 대선 개입 의지가 드러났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다라고 지적을 했고, 현재 정치권은 물론이고 언론이라든가 국민들 사이에서도 도대체 이런 일이 왜 일어나고 있는 것인가, 선관위에다가 청와대에다가 답변을 내놓으라고 요구하고 있지만은 선관위는 이번 일과 관련해가지고 현재 입장을 내지 않고 있는 상황이며, 현재 국민의힘 측에서는 선관위가 청와대로부터 자료 요구를 받을 때 상임위원회 권한에 관한 질문을 받았는지 선관위에 질의했는가라는 물음에 대해서도 사실로 확인된 바가 없다라는 답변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와대 역시도 자료 요청 사실은 인정을 했지만은 선관위 개입 의도 등에 대해서는 부인을 했고, 청와대 관계자는 대통령이 임명하는 선관위 상임위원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내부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자료 요구를 한 것뿐이라고 이야기했는데요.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 같지도 않은 핑계인 것이 지금이 집권 초기면은 그나마 이해할 수 있는 변명인데 지금 완전히 임기 말이잖아요. 그리고 문 대통령이 상임위원을 임명을 한 것이 처음도 아니고 저번에도 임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상임위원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제대로 확인도 안 하고 그냥 갖다 꽂았다는 얘기입니까? 그럼 그냥 낙하산을 갖다 꽂았다는 얘기네. 근데 지금 그 사람을 또다시 사표를 반려해가면서 한 번 더 선관위에다가 남겨놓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인데 낙하산을 꽂은 것도 모자라가지고 그거를 또 연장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니 이거는 뭐 알박기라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청와대의 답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쪽으로 해석이 되더라도 부적절하다라는 지적을 받을 수밖에 없으며, 사람이 의심을 받기 싫으면은 의심받을 짓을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현재 청와대가 내놓고 있는 이러한 답변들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공감할 수 있을지는 상당히 의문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여러분의 의견 어떠신가요?